위화도 회군. 고려 말기인 천삼백팔십팔 년에 요동정벌군의 장수였던 이성계, 조민수가 압록강의 위화도에서 군사를 돌려 정변을 일으키고 권력을 장악한 사건이다. 원인과 배경. 십사 세기 중반 이후 원나라가 몰락하면서 동아시아의 정치 질서에 커다란 변동이 일어났고, 고려도 이러한 국제 정세에 맞추어 국가들과의 관계를 새롭게 모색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천삼백오십사 년에 고려는 농민 반란으로 궁지에 몰린 원의 요청으로 최영을 장수로 하여 이천여 명의 병력을 파견하기도 했으며, 천삼백오십구 년과 천삼백육십일 년에는 중국 허베이 하북지방에서 일어난 농민 반란군인 홍건적의 침입을 받아 큰 피해를 입기도 하였다. 천삼백육십팔 년 주원장이 난징 남경에서 명을 건국한 뒤 북벌에 성공해 원나라의 세력을 북쪽으로 몰아낸 뒤에는 명나라로 사신을 보내 친명 반원의 태도를 분명히 하였다. 하지만 공민왕은 천삼백육십구 년과 천삼백칠십 년 두 차례에 걸쳐 요동 지역의 동령부를 공격하며 북진의 의지를 보이기도 하였고, 명나라는 고려가 요동으로 진출하지 않을까 우려하여 고려에 대한 경계와 압박을 늦추지 않았다. 명나라는 천삼백칠십일 년 요양에 요동위를 설치하여 본격적으로 요동 지역으로의 영토 확장을 꾀했다. 당시 요동을 점령하고 있던 나하추 나팝출과 원나라의 잔여 세력은 고려와 우호 관계를 유지하여 명나라를 견제하려 했다. 그리고 천삼백칠십사 년 공민왕이 죽고 우왕이 즉위한 뒤 고려의 새로운 실권자로 떠오른 이인임도 명나라 사신 채빈의 살해사건 등을 계기로 원나라, 명나라 모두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양단 외교를 추진하며 두 세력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려 했다. 하지만 천삼백팔십칠 년 나하추가 명나라에 항복하면서 명나라는 고려에 대해 직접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천삼백팔십팔 년 이월에는 과거 원나라 때 쌍성 총관부가 있었던 철령 이북의 땅에 철령위를 설치하겠다며 그 영토의 반환을 요구해왔다. 이 지역은 천삼백오십육 년 고려가 탈환하여 화주목을 설치해 통치하고 있던 곳이었다. 경과. 명나라의 무리한 요구에 대해 당시 이인임 일파를 몰아내고 고려 조정의 실권을 장악하고 있던 최영은 명나라가 군사적으로 침략하기 위해 압박하는 것으로 보고 강하게 반발했다. 그래서 명나라의 홍무연호의 사용을 중지했으며 명나라의 침략에 능동적으로 맞서기 위해 요동에 대한 원정을 준비하였다.
우왕은 서경에 머무르며 오만여 명의 군사를 징발하여 요동정벌군을 구성하였으며 최영을 총사령관인 팔도도통사로 삼고 조민수를 좌군 도통사, 이성계를 우군 도통사로 삼았다. 그리고 조민수와 이성계가 원정군을 이끌고 출정케 하였다. 음력 사월 십팔일에 서경을 떠난 원정군은 십구일이 지난 음력 오월 칠일에 압록강 하류의 위화도에 도착했는데 그곳에서 압록강에 물이 불어나 강을 건너기 어렵다며 진군을 중단하고 십사일을 머물렀다. 그리고 이성계는 조민수와 상의하여 일. 작은 나라로 큰 나라를 거스르는 것은 옳지 않다. 이. 여름철에 군사를 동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삼. 온 나라의 병사를 동원해 원정을 하면 외적이 그 허술한 틈을 타서 침범할 염려가 있다. 사. 무덥고 비가 많이 오는 시기이므로 활의 악교가 풀어지고 병사들도 전염병에 시달릴 염려가 있다는 이른바 사불가론을 주장하며 요동 정벌을 중단하고 철병할 것을 요구하였다. 그러나 서경에 있던 우왕과 최영은 이를 허락하지 않고 도리어 속히 진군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그러자 이성계와 조민수는 정변을 모의하여 음력 오월 이십이일 회군을 결행하였다. 우왕과 최영은 당황하여 서경을 떠나 수도인 개경으로 급히 돌아가 반격을 준비하였다. 위화도를 떠난 지 구일 만인 음력 유월 일일 이성계와 조민수가 이끈 반란군은 개경 부근까지 진군했으며 이일 후에는 개경을 함락시키고 우왕과 최영을 사로잡았다.